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이준석이 또 추가 가처분을 신청한다고 합니다. 권성동 직무대행 체제 자체가 무효다. 비대위 자체가 무효다. 사법적 조치를 통해서 바로잡을 것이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가 있습니다. 이 뭐 가처분이 인용되니 아느니 이런 것을 자취하고 참 법으로 정치를 하려고 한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가처분에서 계속 이기면 당내 권력을 잡을 수가 있고 패권을 잡을 수가 있나요? 가처분에서 이기면 대통령 후보가 될 수가 있을까요? 본인은 이 마이너스 3선이라는 점을 알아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치는 이제 신뢰를 국민의 지지를 받고 당원, 지지자들의 신뢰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소송을 통해 가지고 판사 한 사람, 내지 세 사람 합의부의 경우에 판단을 받아 가지고 어떻게 당내에서 우월적 <clears throat> 지위를 득하겠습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러한 당내 갈등은 상당 기간 지속될 수밖에 없다, 이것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이 오랫동안 <clears throat> 국회의원 생활하고 국힘의 당원으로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외부 인사의 수혈이었고, 그것도 그 당에 들어갈까 말까 안 들어갈 수도 있었고, 또 뭐 한참 들어가 입당하는 것도 늦었죠. 외연을 확장한 다음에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이래서 외부 인사를 수혈해 가지고 결국에는 대권, 정권 교체가 됐는데, 그 기존에 있던 국힘당의 기존의 어떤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반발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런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당내 어떤 세력을 확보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었고 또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당내 어떤 세력을 지분을 점하고 있던 자와 새로 윤석열과 친해서 이제 새로 득세한 사람들과의 권력투쟁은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고 상당한 시간이 요구된다. 이렇게 정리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요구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권력 다툼이 있더라도 애초에 참 성상납 의혹이라든가 나아가서는 증거인멸 교사 이 문제만 없었더라도 이렇게 격화가 되지는 않았겠죠. 갈등을 안고서 지지부진하게 계속 갔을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윤리위에서 징계를 하고 그 징계란 건 사실은 제 생각에는 안 할 수가 없었다고 봅니다. 그것도 질질 끌다가 한 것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징계를 안 할 수는 없는 상태였다. 그런 것이고 그 징계 당대표가 6개월이나 윤리위에 징계를 받아가지고 업무를 못 보는 상황은 분명히 비상사태, 비상상황이다. 게다가 최고위원 사태, 비상상황이다. 억지로 만들었다고 보기는 어렵고 당대표가 6개월 징계를 먹고 일을 못하기 때문에 뭐 최고위원들이 사퇴한 것, 그거 가지고 억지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기에는 좀 과도한 얘기죠. 당대표가 6개월 동안 일을 못한다. 고리되어 있다. 그냥 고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온갖 비난을 들으면서 고리가 되어 있는 것이고, 그런 상황에서 당대표는 사퇴할 생각이 없으니, 예? 최고위원들 사퇴한다. 그러면 비상 상황으로 봐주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그런 증거인멸 교사 이런 징계 부분이 드러나서 이제 권력투쟁이 본격화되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제 뭐 해결책이란 건 쉽게 뭐 금방 해결되지는 않겠지요. 수사의 결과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다. 뭐 증거인멸 교사는 증거가 많이 확보되어 있는 것이고, 과연 그 성상납 의혹에 대해서 그것이 시효가 공소시효가 완성되었느냐, 아니면 여러 가지 포괄일죄, 여러 가지 접대 내지는 이런 것으로 해서 여러 죄가 하나의 죄, 포괄해서 하나의 죄가 되는 그러한 포괄일죄가 되어서 공소시효가 뒤에 범행 날짜부터 계산하면은 공소시효가 안 지냈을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과연 그런 것인가? 이거하고 두 번째로 증거인멸 교사, 그것이 공소시효가 지난 범죄에 대해서도 증거인멸 교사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인가, 이 문제가 또 있겠습니다. 또 최근에 또 무고죄로 이제 고소를 당했으니 그 문제가 있겠는데, 아무튼 이 성상납 문제나 증거인멸 교사, 이것이 뭐 조사를 6번, 7번 했다는데, 그게 무슨 아무리 교도소에 있는 사람을 수사 접견해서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오랫동안 만 여러 회 조사할 일인지 참 그렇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지 않느냐. 한 번에 가서 뭐 한 서너 시간 정도 조사한다고 하더라도 그 뭐 6번이면 충분히 조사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결론이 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빨리 왜 안 나는지 수사의 결론이 참 깝깝한 측면이 있죠. 이렇게 의외의 자리에서 폭발한 이 권력 암투가 아니죠. 권력투쟁이 이제 그 단초가 되었던 그 부분에서 어느 정도 해결의 실마리가 나올 것이냐, 이것이 하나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고 쉬우면은 이렇게 또 경찰에서 결론을 빨리 내지 않았을까, 이런 또 생각도 하게 됩니다. 뭐 지금 혜경궁 법카 사건도 배소현 거기는 영장 청구를 했고, 거기 뭐 이렇게 <clears throat> 한참 동안 원래 내내 이렇게 붙들고 있다가 뭐 결론이라는 거는 참 밑에 직원인 배 씨의 법 영장 청구, 이게 그리고 우리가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는 혜경궁에 대해서는 전혀는 아니죠. 아무튼 그냥 불구속 기소하는가 어쩌는가, 이렇게 참 국민들이 보기에는 상당히 납득하기 어려운 그러한 상황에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경찰에서 과연 제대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인가, 이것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무튼 두 번째로 이제 오늘 <clears throat> 이제 국힘당 아니고 민주당에서 이제 새로운 대표 체제가 성립이 되고 최고위원도 이제 선출이 돼서 모두 다 한마디씩 이제 또 참 선명성 경쟁이라 할까, 한마디씩 다 하고 있습니다. 무슨 김건희를 특검을 추진하겠다. 김건희 물고 늘어지는 걸로 이제 하나의 대여 공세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참 김건희 씨를 물고 늘어지는 것 자체가 참 훌륭하지 못한 일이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우리가 그 조국 가족 부부들하고 물고 늘어지는 것하고는 좀 다른 문제죠. 사실은 이 김건희 씨 문제는 결혼하기 전에 대부분 문제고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관련이 없는, 대부분 없는 거죠, 사실은. 그런 것인데 뭐 윤석열 대통령 재산 별로 없고 본인 명의 재산은 5억인가 뭐 이렇게 돼 있죠. 별로 없고 결혼하기 전에 돈 모은 것도 없고 자식은 아예 없으니 뭐 자식 학교 문제는 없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물고 뜯을 게 없으니까 이제 부인을 물고 뜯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우리가 지난 정권에서 김정숙 여사 이렇게 혼자 외국에 대통령기 2호기인가요? 타고 갔던 거, 이런 거라든가 옷감 문제에 대해서 뭐 아무 소리 국정조사 얘기도 안 타가 이렇게 무슨 결혼 전의 문제로 해서 대통령 지지도를 좀 깎아 먹어 볼까, 이런 요량으로 이제 하는 것은 참 좀 웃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야당의 그 대표, 당대표 이재명 의원 문제하고 어떻게 그 영부인의 결혼 전의 문제하고 이렇게 퉁치기가 되겠습니까? 이런저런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기 지난 정권에서 그렇게 뭐 또 윤석열 후보 총장을 이제 조사하고 압박하고 여러 가지 털어도 그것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게 충분히 나오려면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느냐, 이런 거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정치란 것이 원래 뭐 물고 뜯고 싸우는 것이긴 하지만 어떤 이런 것들을 좀 구별할 수 있는 국민들의 어떤 지혜가 필요하다. 온갖 뭐 <clears throat> 요설이 난무하는 세상인데 무엇이 중하고 무엇이 가볍다, 이런 것들을 잘 구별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한 가지 이제 <clears throat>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인데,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서울대학교 관악 캠퍼스에 다녀왔는데 학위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수학계 노벨상으로 불리는 필즈상을 수상한 허준이 교수가 이제 뭐 여러 말씀하셨지만 한마디 하신 점, 취업, 창업, 결혼, 육아, 교육, 승진, 은퇴, 노후 준비를 거쳐 어디 병원에 그럴듯한 1인실에서 사망하기 위한 준비에 정신 팔리지 않기를 바란다. 참 이 얘기를 들으면서 참 <clears throat> 조금 벌써부터 이제 노후 걱정을 하는 스스로의 모습을 좀 반성하게 됩니다. 뭐 은퇴 자금이 얼마니? 예? 우리가 지금 뭐 작년, 재작년에 이렇게 <clears throat> 코로나 시국에서 이제 주식으로 돈 많이 번 사람도 많죠. 그리고 그 이전에 몇 년 동안 문정권 초기부터 해서 부동산 폭등하고 그 전에도 좀 올랐죠. 이제 그 2012년인가 24년인가요? 그때부터 올랐죠. 그 긴 시간 오르는 동안 이제 갭 투자해서 지방에서 주택 500만 원, 1000만 원만 있으면 갭 투자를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집 한 채씩, 아파트 한 채씩을 살 수 있었던 시절이고, 거기서 이제 수십 채를 사서 이제 5, 6년, 7, 8년 가지고 있었으면 투자금의 몇백 퍼센트는 그냥 10배, 투자금의 10배 이렇게는 20배 이렇게까지 벌 수 있었던 것이고, 그렇게 벌고서는 이제 은퇴한다 해서 파이어족, 이것을 또 파이어족을 하나의 또 인생의 모범적인 행로처럼 이렇게 여기고 이런 분위기가 많았었죠. 저기 제주도에 가서 은퇴 생활을 하고 일 안 하고 이제 임대료 받아서 살고 이렇게 지내는 것만이 또 멋진 인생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또 나이가 50 또 60대 가지고는 은퇴 자금이 얼마, 얼마 필요하다, 국민연금 얼마 나오고 개인연금 얼마 나오고 미국 주식에 얼마를 투자해서 배당을 받고 이런 생각을 우리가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교수님이 젊은 교수지만 교수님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참 인생은 그래도 치열하게 살아야 되지 않느냐. 죽을 때까지 죽음만 좋게 죽는 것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치열하게 살다 가는 것, 그것이 또 중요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것이 준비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면 그것이 또 멋진 인생이 아니냐. 완벽을 기하지 말고 좀 부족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지내는 것, 그것도 괜찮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비 오는 월요일이었는데요. 지금까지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